어떻게 잘 관리를 할 것인가라는 것들을 정부처나 지자체나 다 같이 고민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정확하게 detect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게 왜 일어나는가를 이해를 해야 되고, 그렇다면 그것들을 어떻게 우선순위를 매겨가지고 대응을 할 것인가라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당연히 평가하고 예측하는 부분이 중요하고, 마지막으로는 이 소통이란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더라. 아무리 정책을 잘하고 R&D를 잘하고 혹은 그것들이 잘하더라도 어업 현장 또 산업 현장과의 소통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양한 기술과 정책들이 무위가 되는 경우들이 많더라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끊임없이 어업 현장과의 소통, 산업 현장과의 소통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정책과 기술들이 정확하게 또 유효적절하게 활용될 수 있는 것들이 기후변화 대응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 이야기는 여기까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양식 산업을 도모해야 합니다. 기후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앞서 이제 요 네 가지는 양식 기술을 개발하는 것으로 이제 대체할 수 있겠지만 이외에도 수산자원 수산자원 관리와 보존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 시행으로 건강한 생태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수산양식 종사자를 대상으로 기후변화에 대한 인식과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이 실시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국가 차원의 수산양식 정책 개발, 그리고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제도적 지원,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되고, 국제협력과 파트너십을 통해서 기후변화의 공동 대응을 강화해 나아가야 우리의 대응 방안이 보다 적극적으로 마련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